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핀쿠킨-구미쯔레따소다 맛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예요. 네, 가격은 4,000원이고요. 칼로리는 70칼로리예요. 어쨌든 여기는 설명서가 나와 있고요. 일본어를 못하는 관계로 패스하고요. 제가 포도맛을 한번 만들어봐서 한번 잘라볼게요. 봉지 소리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네, 속샷 내용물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일단 먼저 이 가루들 이렇게 3개의 가루가 있고요. 빨대랑 포크, 그리고 안 구겨졌네. 이렇게 구겨지지 않은 거랑 이런 물컵 같은 거, 그리고 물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애들이 소리가 안 들린다 그래가지고 좀 큰 소리로 해볼까 해요. 난 잘 들리는데 안 들리나 봐요. <laughs> 이제 해볼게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야, 할 수 있어. 네, 먼저 이 가루를 뜯어볼게요. 1번 가루. 1번 가루를 뜯고 여기다가 넣어주래요. 그리고 물을 한 번. 오. 물을 한 번 넣고 포크로 잘 저어줍니다. 물 4번인데. 죄송합니다. 물 4번이에요. 한 번으로 착각했다. 둘, 셋, 넷. 됐다. 어쩐지 물이 없더라. 포도 냄새 나요. 아닌가? 소다 냄새인가?
어쨌든 빠르게 저어줄게요. 이렇게 열심히 저어주세요. 가루가 안 보일 정도로. 근데 솔직히 이것도 친구가 그런데 별로 맛없다 그래서 기대는 안 하고 있어요. 포도맛도 별로 맛없었거든요. 그럼 구미쯔레타는 제 입맛이 아닌가 봐요. 맞죠? 구미쯔레타. 일본어를 모르니까 이게 뭔지 몰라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분홍이를 넣어줄 거예요. 이 분홍색 가루. 맞겠지? 이렇게 생긴 약간 분홍색이 도는 아이를 넣어주고 물을 한번 이게 거품이 될 아이인가 봐요. 얘도 열심히 저어줍니다. 이게 이렇게 젓지 않으면 되게 막 씹히더라고요. 가루가 엄청. 그래서 되게 맛없었어요. 그래서 맛없었나? 오, 올라온다. 부글부글. 부글부글. 오. 오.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끝났어요. 이제 빨대를 구부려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 아이를 잘라주시면 돼요. 여기 절취선이 있어요. 먹을 만큼 가루를 넣어서 천천히 들어 올리면 되는데, 으앙! 헐, 이럴 수가. 뭐지? 왜 찢어지는 거지? 나한테 왜 그래? 이렇게 해서 이게 맞아요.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건져서 이게 묻힌 다음에 먹으면 됩니다. 먹어볼게요. 한번 먹었는데요. 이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소다 맛인데 그 소다껌 있잖아요. 와우. 그거 소다만 먹는 맛인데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 맛이 없어요. 진짜 되게 물컹물컹거려요. 기분 나쁜 맛이에요. 그리고 가루가 이 분홍색, 이 버블 이 가루가 아니고 얘 가루였어요. 얘 가루가 씹히는 거였어요. 이렇게 하면은 위에 게 이게 씹히는 거였어요. 원래 구미쯔레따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그냥 신기해서 먹는 거고 별로 맛이 없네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두 번 먹어도 맛은 없어요. 네, 여기서 마칠게요. 뿅!